저희는 지금 포르투에 있고 여기는 저희가 지내고 있는 포르투의 숙소입니다. 이쁘죠? 생긴 지 얼마 안 된 숙소라 그래서 저희가 예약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작기는 해요. 여기가 저희가 지내고 있는 침대 공간, 안방이나 다름이 없죠. 그리고 저희가 편집할 공간이 없어요, 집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항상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면 저희 집은 구 층이에요. 짜잔. <laughs> 이렇게 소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 치렁치렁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저희의 수건이에요. 수건이 안 마르더라고요. 가져온 빨랫줄로 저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공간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 수건을 기점으로 저쪽은 주방, 이쪽은 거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는 한국인 것 같지만 포르투입니다. 다행히 여기 주변에 한인마트가 있더라고요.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이 엄청 깔끔하고 되게 좋은데 거기에서 조미료를 사다가 못 먹은 한식 여기에서 열심히 조리해서 먹고 있어요. 목말랐던 한식의 한을 열심히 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화장실. 근데 화장실이 좀 좁고 습하기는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숙소는 단기로 머물긴 괜찮아, 여기가. 근데 장기로 머물긴 조금 약간 힘들 수 있다.
맞아, 좀 답답하긴 해.
응, 응. 숙소가 생각보다 작고 그리고 좀 약간 어둡고 습하고 그래가지고 나갈 때 장바구니로 꼭 하나씩 챙기고 다녀요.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떤 도움이 나에게 될지 모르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숙소가 또 한 가지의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저희는 그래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유럽의 대부분 숙소가 그런 것 같아요. 방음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집 바로 앞에 항상 이 동네 어르신들이 사랑방이 열려요. <laughs> 매일매일을 모이셔가지고 막 거기서 막 엄청나게 수다를 떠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소음이 될 수 있기는 한데 저희는 오히려 아, 이분들 덕분에 우리가 안전하게 이 숙소에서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딱히 크게 불만은 없어요. 그게 단점으로 다가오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
똥똥똥똥.
오, 이 개똥 진짜.
<laughs> 여기가 바로 저희 동네입니다.
골목만 보면 진짜 일진들이 삥 뜯을 것 같은 그런 동네야.
맞아. 우리가 여행, 그냥 여행 중이었으면 절대 발도 들이지 않았을 골목이야.
그치.
어디 가지?
아니 그냥 타르트나 먹으러 가자.
또 타르트? 저희 숙소가 지금 최고로 마음에 드는 이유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근데 나무에 가렸네. <laughs> 좀 더 가야겠다. <laughs> 피렌체에서는 좀 가을이 오는 듯하다 하면은 포르투는 완전한 가을이 된 느낌이에요.
One, you're so easy to love. Mm, you're easy to love. Yeah, you're so easy to love. And I like when you say I'm the one you're so
저희가 포르투에 와서 느낀 점은 이탈리아랑 같은 서유럽인데 좀 약간 느낌이 많이 달라요. 생각보다 좀 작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걸어서 어중간하면은 어디든 갈 수 있고, 그 얘기는 한 달 살기에는 조금 심심할 수 있겠다.
근교로 나가야지, 근교로.
맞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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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피렌체도 되게 작았는데 여기도 그것보다 작은 것 같아. 그지?
그것만큼 작지.
그것만큼. 이렇게 한 달 살기라면 이런 쇼핑센터는 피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안 올 수가 없어. 저기 위에가 저희 밥 먹을 곳이에요.
롯데월드 들어가는 기분.
맞아. 여기 좀 약간 롯데월드 느낌이야. 여기에 타코벨도 있고 피자헛도 있고 맥도날드, 버거킹 없는 게 없어요. 난간에 봉착했다. 음료 자판기를 쓸 줄 알까? 오.
그러면 저 리필도 되나?
되지 않을까?
와우,
맛있겠다.
맛있겠네. 오, 샐러드 맛있다.
그지?
응. 오, 소리 끝내주는데? 고수 들어가 있나?
음. 음, 음, 음.
한 번 더 떠다줘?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문득 궁금한 게 있어.
뭐?
여기는 화장실이 무료일까?
아까 보니까 무료인 것 같던데?
오, 그래. 의외로 이탈리아보다 포르투갈은 무료 화장실이 꽤 있어요.
아발리비아
여기저기. 이탈리아는 얄짤 없잖아.
거의 돈 주고 다녔지 뭐. 그리고 여기가 좀 더 싸잖아. 여기도 돈 주고 가는데 우리 영 점 오 센트씩 주고.
응. 맞아. 둘이서 일 유로 냈지.
근데 이런 쇼핑센터는 대부분 무료일 거야. 무료냉.
빠이.
바이. 어?
여기가 여잔데? 안녕.
여자, 아니 여자로 들어가줬어.
그러니까. 동루이스 다리 쪽에 가서 커피 한잔 할까요? 여기 이쁜 곳이 있어가지고 사진 하나 찍고 싶어서 잠깐 발길을 멈췄어요. 근데 완전 포르토라고 써있어.
그러네.
이쁘다. 아, 네네.
아, 네.
우리도 찍어달라 그러자.
그래.
지금 한국분이랑 사진을 주고받고 있어요. 열심히 찍어주는 중. 에스프레소가 먹고 싶어. 가다가 노상 카페 있으면은 에스프레소 한 잔 먹을까 봐.
그래, 먹고 가자.
여기서 먹을까?
그러니까 여기도 무슨 카페인데?
어.
여기서 먹을까?
그래, 좋아. 내가 술은 못 먹어도 에스프레소는 먹는다. 근데 그대 정신 안 차려요?
어.
지금 테이블 위에다가 핸드폰을 큰일 날 사람 있어요.
미쳐가지고.
<laughs>
그지? 아, 핸드폰을 여기다 올려놨네, 내가. 순간 카페 와가지고 그대로 앉아있으면서 한국인 줄 착각했잖아.
한국인 줄.
에스프레소 생각 잘했네.
그지?
응. 근데 얼마일까? 얼마인지 물어볼 생각. 아니, 메뉴판이 여기는 따로 없어.
근데 여기는 다 그러더라. 메뉴판에 크게 있는 데가 없어.
내가 뭐 얼마나 하겠어.
그래, 그래봤자 천오백 원이요. 아니지, 한 이천 원.
동남아 같은 데서는 이런 데 앉아있으면 약간 좀 매연 맞는 기분인데 여기는, 여기는 공기가 되게 좋다.
어, 어, 오. 그러네. 오토바이가 없어서 그런가?
아,
화장실을 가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유럽 화장실은 너무 무서운 데 있어. 집에 가다가 타임아웃이라는 마켓을 들렸어요. 여기가 이렇게 음식점이 쫙 있는 데라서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리뷰에.
완전히 건물 자체가 새 거야.
그러니까 좋다잉.
근데 막, 막 이 층 올라가서 먹는다고 상도덕이 어긋나는 거 아니겠지?
에이.
우리나라랑 개념이 다를 것 같아서 괜찮나?
그러기에는 가게가 두 개뿐인데 자리는 너무 많은걸?
그런가?
어. 헉, 여기가 기차야. 이렇게 진동벨을 주면 이걸 가지고 가서 찾으면 돼요.
사십 유로 나왔어, 사십 유로.
오키.
육만 원.
오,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지?
여기가 가격 대비 셰프의 퀄리티가 엄청 좋다 하더라고.
아, 그래?
응.
어, 운 좋게 발견했다.
그러니까. 잘 됐다. 밖에서 먹기 추웠는데.
그러니까. 좋은데?
좋아. 오, 냄새 너무 맛있게 나는데?
오, 예.
<gasps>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문어부터 먹어보자. 이게 그 유명한 포르투갈 문어 아니야. 썰겠습니다. 썰겠습니다.
싸세요.
헉! <gasps> 아니, 오! 부드러운 게 느껴지네.
이야.
제가 한입 먹어볼게요.
맛있어?
먹어봐. 음!
포르투갈에선 이거 아무, 아무 데서나 먹어도 맛있다며.
음! 좀 짜면 감자랑 먹으면 간이 딱 맞아.
음, 이런 식감이구나. 우와.
문어 식감이 어떻게 되지?
아, 따로 숟가락을 안 주시는구나. 이것도 그냥 포크로 먹는 건가 봐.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음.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할 맛.
아, 여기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요? 음, 그래요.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다리 끝부분.
왜?
어제 먹은 케이에프씨보다 훨씬 맛있어.
어제 먹은 케이에프씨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
약간 치킨에서 바랬던 맛이 여기서 나는 느낌? 그지?
음, 음. 생각보다 실하다, 이거.
그니까.
여기
문어가 간이 좀 있는데 그때 야채랑 계란이 간이 없어서 딱 맞아. 문어를 먹고 음.
맥주 시키라니까.
나중에 배 안 고플 때 문어 하나 시켜서 맥주 한 잔씩 해도 괜찮겠다. 여긴 푸드코트니까 인원 제한 이런 거 없지 않을까?
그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볼 것 같은데?
그런가?
쟤네 돈 없어가지고 하나 시켜가지고 저렇게 나눠 먹네.
<laughs> 그지로 보려나? 저희한테는 유럽 레스토랑이 좀 벽이 높더라고요. 뭔가 갇혀야 될 것 같고 약간 좀 거기에 그들만의 문화가 있을 것 같고 매너를 지켜야 될 것 같고 이런 거 저런 거를 생각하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푸드코트나 이런 데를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레스토랑을 아예 안 가지는 않습니다. 가기는 가요.
야, 너무 매력적이다. 기차역을 이렇게 보면서 이런 고급 요리를 먹는 느낌이라서 되게 이게 기분이 신박하네. 기차하면 이탈리아가 생각나지, 이제는.
응, 하도 많이 타가지고.
그리고 너무 힘들었어. <laughs> 연착 때문에.
근데 난 좋았어. 재밌었어.
그럼 언제 우리가 그렇게 기차를 주구장창 타겠어.
맞아.
아직 탈 기차들이 많긴 하지만. 오빠가 말해줘서 알았는데 유럽에서는 이렇게 팔꿈치를 올리고 밥을 먹는 게 예의가 아니래요.
아, 포르투에서
포르투야?
이렇게 팔을 이렇게 대고 이렇게 먹는 게 예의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 근데. 근데 보면 진짜 아무도 그렇게 먹는 이가 없어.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지.
그러지. 유럽 벗어나면은 면치기 겁나 하고 다닐 거야. 근데 어쩔 수 없지. 욕 안 먹으려면 해야지.
매너는 지켜야지. 매너잖아, 매너.
아, 배불러.
심지어 맥주까지 이렇게 한 잔 다 드셨으니. 맛있게 완뚜. 내일을 위해 준비하러 가자. 최고! 맛있었습니다. <laughs>